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아멘. 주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으니 사람이 이를 읽고 듣고 행하고 지킴으로 신령한 복을 누리나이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믿음의 복을 주시고 예수를 알게 하셨으니 성경은 믿음의 열쇠를 가진 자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나이다. 그러나 교만한 자들은 성경을 자기 지식과 생각으로 변개시키니 저들은 명예를 위하여 양심을 파는 자들이며 돈벌이를 위하여 믿음을 버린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남녀노소 누구든지 쉽게 먹을 수 있는 빵으로 주셨으나 저들은 돌처럼 단단하게 만들어 기계로 부수고 맷돌로 갈지 않으면 강한 자들도 먹지 못하게 만들었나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들을 판단하시기를 바라나이다. 저들은 주먹구구식으로 반죽하고 자기의 방법으로 빵을 구워 양념을 넣기도 하고 빼기도 하면서 오랜 전통이라고 속이고 소화되지 않는 빵을 파니 주인의 뜻과는 거리가 머나이다. 주여, 저들은 뱀보다 무서우니 뱀은 한번 삼키면 그만이거니와 저들은 삼킨 것을 토하고 다시 삼키기를 반복하여 더럽기가 한량이 없나이다. 하나님의 진리는 자유를 주거니와 저들은 마술사와도 같아서 진리가 저들의 손에서는 형형색색 변화되어 쉬운 말씀은 어려워지고 어려운 말씀은 더 어려워서 시대별로 사람별로 변화무쌍하니 신자들의 눈과 귀를 홀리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의 손을 타니 순수한 믿음은 제식화되어 항상 배우나 진리에서 멀어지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도 못함은 은혜의 독이 깨어졌기 때문입니다. 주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르쳐 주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면 아무도 사람에게 배울 필요가 없으니 기름 부음이 직접 가르치고 인도하심으로 진리 안에서 자유와 행복을 누리나이다. 사울은 히브리어로 성경을 연구하고 헬라어와 라틴어와 아람어를 쓰며 최고의 학자요 바리새인으로 지낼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곡해하고 예수님을 이단의 괴수로 여겼나이다. 그 시절, 그때에는 사울이 지식의 열쇠를 가졌으나 구원에서 멀었고 도리어 생명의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스데반을 죽였으며 신자들을 감옥에 가두고 핍박하였으니 그의 모든 연구가 무익하여 아니한 것만도 못하니 썩은 무처럼 악취만 풍겼나이다. 그가 스스로 믿었고 스스로 연구한 성경의 지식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대적하는 일에 적용되고 활용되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훼방하였나이다. 심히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에도 성경을 문자로 해석하는 바리새인과 사울의 후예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죽고 사울이 죽은 지 오래이나 여전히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문자를 신봉하여 고민하면서 성경을 새로 쓸 궁리를 하고 장사로 진리를 어지럽게 하는 무리가 있나이다. 주 하나님, 저들은 성경을 재미로 풀고 억지로 풀다가 멸망하는 자들이니 더러는 믿음에서 파선하고 더러는 이단자가 되고 더러는 거짓말장이가 되고 더러는 장사꾼이 되나이다. 주여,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소서. 사울을 구원하신 것처럼 저들의 눈에 덮여진 뱀의 비늘을 벗기시어 하나님을 보게 하소서. 문자는 죽이는 것이요 살리는 것은 영임을 깨닫게 하사 문자 노름을 그치고 진리이신 성령의 인도를 받아 살아있는 믿음을 얻게 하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